안녕하세요. 중고차연구소 김중명입니다. 오늘이 5월 6일이네요. 어제가 5월 5일이었고 연휴인데, 야, 진짜 전국적으로 비가 장난 아니게 왔잖아요. 저희 집이 단독주택인데 옆집이 지붕이 날아갔어요. 지붕이. 와, 그 정도로 뭐 소나무, 그 다음에 뭐 활엽수 나무, 그냥 땅을 탔더라고요. 땅을 다. 나무도 뽑히고요. 전국적으로 피해 없었으면 좋겠는데, 아, 무섭더라고요. 무서워. 그렇지만 또 저는 출근해가지고 또 우리 소비자분들, 구독자님들한테 또 좋은 차 또 선보이기 위해서 아침부터 영상을 시작했습니다. 이 차량 키로수가 정말 짧아서 매입을 했는데, 제가 사가시는 분은 좋은데 저한테는 마이너스입니다. 외관이 이 생활기스가 너무 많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거의 뭐 지붕만 빼고 판금 도색을 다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진짜 외관은 뭐 새 차나 다름없어요. 깨끗합니다. 광택까지 돼가지고 어느 분이 가져갈지 모르지만 아주 횡재입니다. 횡재. 저는 진짜 똔또이 똔또이. 그냥 우리 구독자님들이 좋으면은 저도 좋은 거니까 뭐 일하기 위해서 나온 거고요. 하여튼 뭐 정말 진정성 가지고 제가 또 이 차량 리뷰를 하겠습니다. 지금 뭐 워낙 키로수가 짧아서 다른 기능 쪽으로는 아주 끝내줍니다. 오일 갈고 또 55,000원 받고 미세 누유라든가 녹이라든가 소모품 교환 시기가 됐는지는 확인해 드려야죠. 자, 그럼 스펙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그랜저 HG 300 프라임, 그리고 2011년 1월에 키로수가 무려 69,441km 주행한 차량이고 휘발유에 검정색 바디를 가졌습니다. 성능 점검 기록부를 보면요, 사고는 단순으로 있네요. 단순. 휀다 하나만 단순으로 돼서 무사고 당연히 미세누유는 없습니다. 지금 시세가 이 정도면은 뭐 850, 900 이상 나가더라고요. 그렇지만 저는 똔또이로 원가에 제가 오늘 또 5월달 맞아서 이벤트성으로 또 연휴를 맞아가지고 제가 선을 보이겠습니다. 외관 설명해 드릴게요. 보세요. 나이트 백화 현상 하나 없죠. 그리고 그랜저 뉴 럭셔리, 더 럭셔리만 하다가 HG는 사실 가격이 좀 뭐 700, 800대, 900대, 1000대 해가지고 못 했는데, 그래도 이 차량은 키로수가 짧아서 제가 가져왔는데 우리 구독자님들이 많이 찾아요, 그랜저 HG를. 그래서 선택한 차량입니다. 보세요. 라이트 백화현상 없고 그릴도 그냥 아주 그냥 죽여줍니다. 끝내줍니다. 깨끗하죠? 기스 하나 없고, 전방 카메라도 달아놨네요. 그리고 반바 센서 4개에 견인고리까지, 안개등 백화현상 깨지거나 습기 없이 양호하고, 외관은 뭐 볼 것도 없습니다. 자, 단차 양쪽 단차도 없고요. 본네트도 했습니다. 조금씩 광택 내면서 이게 조금 약간 쓸렸나 본데요. 그 외에는 돌방 문고 스크래치 없고, 앞유리도 뭐 여기 모래 맞은 자국 있는데 큰 돌방은 없습니다. 타는 데는 지장 없고요. 휀다 날파리 모기 없겠죠, 당연히. 그 다음에 타이어는 한 번도 안 갈았나 본데 타이어가 10% 20% 나오네요. 10% 20%. 휠은 기스가 하나도 없네요. 깨끗하고, 백미러 약간 여기 쓸림은 있네요. 하지만 램프는 이상 없습니다. 작동 잘 되고요. 운전석 앞문 날파리 모기 없고, 뒷문도 모기 없고, 뒤 휀다까지 이 도색을 뭐 7판 했으면, 7판이 아니라 8판인가? 뭐 있을 리가 없죠. 퍼펙트. 타이어가 한 20% 앞뒤로 타이어를 교환하지 않은 것 같아요. 전 차주분이 그냥 세워만 놨나, 타시기만 하고 타이어는 교환 안 했네요. 휠은 가위가 기스가 좀 있고요. 그리고 뒤에도 보시면은 그랜저 HG 300의 프라임이죠. 반반은 뭐 붙박이로 돼 있고, 벤츠처럼 센서 하나 4개 깨끗하네요. 반바도 도색을 했습니다. 양쪽 단차도 없고요. 그 다음에 대로등도 뭐 깨지거나 백화현상 습기 없이 그냥 새 거네요. 뒤에 엠블럼도 현대마크 깨끗하고 기스 하나 없습니다. 트렁크도 뭐 깨끗하고요. 이거 이제 사물함 청소 도구함인가 열어보진 않았습니다. 드릴게요. 그리고 이때만 해도 오토바이 타이어고, 뒤에는 사고 없으니까 보세요. 먼지 하나 없죠. 곰팡이 슬거나 녹슬거나 습기 찬 거 없이 양호하고, 후방 카메라도 있고요. 트렁크도 돌방 문콕 스크래치 없습니다. 아, 여기는 터치한 자국 한 두 군데는 보이네요. 이 트렁크는 안 한 것 같은데. 그리고 뒷유리 썬팅 잘 되어 있죠. 뽀글이 없이. 샤크 안테나하고 브레이크 등 넓네요. 넓어. LED라 아주 폼 나죠. 뒤에 휀다 날파리 모기 없습니다. 타이어는 20%, 휠은 기스가 하나도 없고요. 외관이 뭐 날파리 모기 파리가 없어서 빨라서 좋네요. 조수석 뒷문 날파리 모기 없고, 앞문도 없습니다. 앞문도 없어요. 깨끗하고 백미러 깨지거나 기스난 거 없이 양호하고, 휀다 역시도 날파리 모기 없이 퍼펙트. 야, 이 차가 뭐 진짜 제가 똔똔이라고 했죠. 외관 날파리 모기 하나도 없고 그냥 타시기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오일 갈고. 타이어는 이 타이어는 좀 남았네요. 오, 거운 뭐 7, 80% 남았는데 휠은 기스가 가기가 조금 있고. 자, 말이 필요 없고요. 별 7개. 타이어가 3개가 아쉽습니다. 3개는 가려야 될 것 같아요. 한 짝에 6만원이면은 18만원, 18만원 드시면은 이 차는 그냥 정말 5, 6년 타는 데는 지장 없을 것 같습니다. 장담합니다. 안에 설명해 드릴게요. 자, 썬팅도 누마 썬팅 돼 있어요. 잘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전동 시트, 우드도 기스 하나 없이 아주 깨끗하고, 도어 캐치도 이상 없고요. 그 다음에 접이식 백미러, 백미러 조절 스위치, 문 잠금 스위치, 윈도우 스위치 4개가 돼 있고, 여기 도어 트림 보세요. 도어 트림도 아주 뭐 기스 하나 없네요. 키로수가 짧아서 그런지 흠집 하나 없고 때 먼지 하나도 없이 양호하고, 여기가 조금 전 찾아보니 땀이 있었나 이게 조금 쓸렸습니다. 그거 외에는 컵 홀더 되어 있고, 스피커는 디멘손, 오, 스피커는 옵션입니다. 디멘손 스피커 되어 있고, 계기판 조절 스위치, ECU, 앞에 카메라도 있습니다. 카메라 나오면 좋고 안 나오면 뭐 어쩔 수 없고. 그 다음에 시트도 보세요. 시트도 뭐 돈 들어갈 거 하나도 없습니다. 이건 약간 뭐 하얗게 묻었는데요. 아주 좋아요. 조수석 설명해 드릴게요. 조수석도 팔걸이 보세요. 깨끗하죠. 흠집 하나 없고 돈 들어갈 거 없습니다. 조수석 시트도 역시 끝내주고요. 이상무 안에 들어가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키는 이제 스마트키 2개고요. 시동, 핸들, 우드 핸들 돼 있고요. 조금 뭐 묻었네요. 그리고 핸들도 뭐 약간 사용감 별로 없습니다. 열선 핸들, 크루즈 컨트롤, 핸들 리모컨 돼 있고, 69,446km 주행한 차량이고요. 다시방도 보세요. 아주 아주 깨끗합니다. 흠잡을 데 하나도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컵 홀더 재터리, 여기는 VDC 돼 있고요. 열선하고 통풍도 있습니다. 열선 통풍 작동이 잘 되고, 앞뒤 반바 센서 스위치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저 사물함, 시가잭 12V, 프로트 에어컨, CD, 블루투스하고 뭐 DVD, MP3 다 되는 겁니다. 내비는 정품인데 잘 나오죠. 8인치래, 8인치. 뒤에 보시면은 카메라도 작동이 잘 되고요. 오, 보세요. 야, 하이패스 정품이고요. 뒤에 이제 앞뒤 블랙박스가 돼 있는데 남이 쓰던 거니까 알아서 판단하시고, 그리고 이제 우드도 보세요. 깨끗하죠? 오, 하이라이트 오늘의 파노라마 썬루프가 있습니다. 파노라마 썬루프 옵션이죠. 근데 뭐 중고차는 뭐 새 차는 이제 돈 들여서 빼는데 중고차 같은 경우는 있으면 좋죠. 있으면. 없는 것보다 낫죠. 아주 퀄리티가 높습니다. 매트는 이제 기본 매트고요. 뒤에 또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썬팅도 흠집 없이 잘 돼 있고요. 뒤에 도어 트림도 보시면은 우드도 뭐 기스 하나 없이 아주 좋습니다. 도어 캐치 까칠한 거 없이 양호하고 미니 스피커가 돼 있고, 손잡이는 여기는 조금 몇 군데 흠집은 있네요. 그리고 이제 도어 캐치 이상 없고, 도어 트림 보세요. 와, 맨질맨질 부드럽습니다. 아주 까진 거 없이 양호하고, 스피커는 디멘손은 아니네. 디멘손이네. 뒤에도 여기 이제 컵 홀더, 공조 시스템 기둥이 없네요. 이거 시트 에어백 있고, 뒤에 시트도 보세요. 와, 아주 끝내줍니다. 흠집 하나 없고요. 목받이도 깨끗하고, 팔걸이 이제 기능이 오디오 조절 스위치, 그 다음에 열선, 뒤에 열선도 있고요. 그리고 컵 홀더도 작동 잘 되고, 여기는 사물함 시가책 12V, 사물함이 지금 넓죠. 스킨을 쓰는 공간, 공조 시스템 되어 있습니다. 깨지지 않고, 여기는 이제 뭐야, 시가책 12V 누르면 나오네요. 매트는 이제 기본 매트고, 천정도 깨끗해요. 뒤에 뭐 스피커가 3개나 됩니다. 디멘손 2개에 기본 스피커. 아, 뒤에 3개가 다 디멘손이네. 옵션이 아주 좋습니다. 아주 오히려 프라임 치고 옵션이 썬루프, 뭐 디멘손 스피커, 그래서 새 차 가격이 더 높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 보세요. GDI 엔진이고요. 상태는 좋습니다. 제가 다 점검해내야죠. 부동액이 조금 적은 것 같은데요. 제가 이제 다 점검해서 다 채워놓고, 배터리도 아주 건강하고. 자, 이 차량 가격을 제가 도색을 많이 들어가 가지고 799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가격이 마음에 든다, 착하다 생각하시면 계약금 30만 원 넣으시고 직접 오셔서 출고하셔도 되고 탁송 받으셔도 됩니다. 이런 차가 중고차를 잘 사는 거 아니겠습니까? 가성비 최고죠. 2등은 의미 없습니다. 1등 하셔가지고 정말 주말에 좋은 차 오늘 올라가니까요. 뭐 마음에 들면 계약금 1등 하셔야죠. 1등. 이런 차가 정말 놓치면 아깝죠. 마음에 들어 커 보이고, 중고차 연구소에서는 두 가지 약속한다 했죠. 첫 번째는 제가 직접 매입한 차량만 리뷰를 하고, 두 번째는 가장 큰 장점인 알선 수수료 안 받고, 세 번째는 전국 탁송 가능한데요. 탁송비하고 기름값은 소비자 부담, 대차는 할부도 가능합니다. 진짜 사가시면서 폐차 있으면요, 폐차도 대행을 해드리고, 폐차 차량에 대해서는 탁송비하고 기름값은 또 제가 부담을 해드리겠습니다. 채널 고정, 중고차 연구소 보는 순간 돈 버는 소리가 팍팍 들릴 겁니다. 중고차 연구소 김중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